자, 요거는 반, 아, 요거는 옷. 가을에 입을 수 있는 거, 따, 따순 거. 오천 원. 요 옷 오천 원입니다. 오천 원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고추장 말고 물엿으로 만든 메르치 볶음, 요거 오천 원. 그리고 미역 쫄고지, 미역 쫄고지 무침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. 저 밑에 조금 더 내려가면 시장 가면 거긴 삼천 원인데 세 팩에, 세 팩에 오천 원이니까 한 팩에 뭐 한 천오백 원이나 이천 원 꼴이죠. 근데 여기는 한 팩에 사천 원입니다.
자식 새끼 어린데 걱정이 안 돼? 영남이 걱정은 하지도 마라. 나는 수남이 걱정 안 해.